안녕하세요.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아침 하나님 말씀 묵상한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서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내용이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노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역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나 예레미야서, 에스겔서를 읽다 보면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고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도 콧방귀를 끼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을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 그들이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는데 어, 있을 수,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죠. 어, 뭐 오늘 본문 전체가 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릴 재앙인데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본다면 십사 절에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그들이 전쟁할 준비를 다 했지만은 정작 전쟁에 나갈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좀 그렇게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거예요. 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진멸하겠다고 하는 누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십구 절에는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그리고 이십 절에는 오물되게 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은과 금은 뭘 상징합니까? 은과 금은 부귀를 상징하잖아요. 은과 금은 사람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어떤 자기의 자부심, 그게 은과 금이잖아요. 근데 그 은과 금을 거리에 던지고 오물같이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 귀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은과 금이 오물처럼 여겨지고 그리고 그것이 버려진다라는 거죠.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이 돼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왜? 있어도 그것이 나에게 아무런 힘도 되지 못하고 도움도 되지 못하기 때문인 거죠. 그만큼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극한 상황에 처하게 될 거라고 지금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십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여러분들 이 문장에 좀 이상한 거 없습니까? 그들의 성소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성소라는 거죠. 그들의 성소예요. 하나님의 성소가 돼야 되는데 그들이 성소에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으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더 이상 성소가 아니고 그들의 성소라고 지금 하나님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고 하나님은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돌이키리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면하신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지금 외면하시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은 하나님이 여전히 갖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한번 선택한 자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 죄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해야만 하는 공의 하나님이니까 심판하셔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버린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을 갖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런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일어나지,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 우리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당연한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 말고는 다른 게 없어요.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길 때 우리는 죄악에 빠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저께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좁은 길을 선택해서 가야만 됩니다. 넓고 평탄한 길, 남이 다 가는 길, 그 길로 가지 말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 순종하는 그 길로 가야만 됩니다. 정말 가치 있고 소중한 곳에 우리는 내 마음을 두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있는 것, 그것을 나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쓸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의 것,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게 되는데, 하나님의 것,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지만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지 않고서는 우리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꼭 하나님 말씀을 자기 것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인터넷이 워낙 이제 발달되어서 사람들이 모든 기독교인들도 뭐 다 유튜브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유명한 어, 설교자들의 설교를 듣습니다. 어떤 분이 그렇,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나는 아무개 목사님 설교가 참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좋고 너무 귀에 쏙쏙 들어오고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그 사람은 그분의 설교대로 살지 않더라고요. 설교는 듣고 너무 좋고 너무 감동되고 너무 마음에 와닿는데 자기는 그 말씀하고 상관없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봅니다. 우리나라에 설교 잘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많은 사람들이 그분들의 설교를 듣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분들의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그 말씀대로 살지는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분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자기는 그분들의 설교대로 살고 있는 줄 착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이 함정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교회 담임 목사님이 한 설교, 그 설교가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이고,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이 하나님 나한테 주신 말씀이고, 그것이 나하고 상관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 말씀이 나하고 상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가 지배를 받고, 그 말씀에 내가 제한을 받고, 그 말씀이 나를 붙들고, 그 말씀이 나에게 삶을 통제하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이 일을 당하지 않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말씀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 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나의 삶에 내 영혼에 영향을 줘서 그 말씀의 지배를 받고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한 말씀 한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하는, 그래서 말씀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도록 하는 우리 복 있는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지만 그것이 나와 상관없는 것이 되지 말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내 것이 되게 해주시고, 내 삶을 지배하고 나의 생각과 모든 것들을 통솔할 수 있는 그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복 있는 하루 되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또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인데 이것도 아마 이번 주 지나면 좀 내려가는 것 같아요. 또 잘 이기시고 덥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시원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